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리뷰 세모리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리뷰 영상은 아니고요. 오늘 아는 분의 지인께서 치료를 받으시러 오시는데 이제 외국인 분이에요. 근데 이제 사실 저도 여러분들도 외국인 분들이 침이라든지 다른 치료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그리고 이제 침 맞으실 때나 이렇게 어떤 느낌을 받으실지 사실 저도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런 것들 한번 여쭤보기로 말씀을 드렸었고요. 제가 그거 한번 영상으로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Hello. And sit down, please. What's the matter with you?
목이랑 그 팔목 쪽은 좀 아픈 것 같은데. 어, 아, 아닙니다.
한국말을 굉장히 잘하시네요. 혹시
가끔 그 마우스 많이 쓰면 좀 여기 아픈데.
음, 좀 아프실 때가 있고 보시면은 제가 이쪽 손목 이제 인대 쪽이랑 여기 이제 근육들 쪽 조금 이제 통증이랑 풀어드릴 수 있도록 침치료를 좀 해드릴 거고,
네네네네. 음. 그러니까 목은 스트레스 받을 때 약간 그 뒷목 쪽은 좀 아픈 것 같은데.
음, 그 이제 한국에서는 그 뒷목이 땡긴다, 뒷, 뒷골이 땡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 네네. <laughs> 네, 땡겨요.
제가 목도 잠깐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한번 힘 빼시고요.
네네네. 처음 아픈 것 같은데.
약간 아프세요?
네네.
그러면은 지금 목 쪽으로 경추 쪽으로 이렇게 잡고 있는 근육들 긴장 좀 풀어드리고 이제 배를 조금 바로 잡을 수 있도록 제가 목 쪽으로는 추나치료 좀 해드리고 손 쪽으로는 침치료 해드릴게요.
네.
다른 거 뭐 궁금하시거나 그런 것들은 없으세요?
없어요.
네, 그러시면 바로 안내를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무섭지 않아요?
무섭죠? 너무 무서워요. 약간 가는 길에 너무 떨리고 막.
네, 침치료 바로 좀 해드릴 거고요. 네, 침, 침이거든요.
어.
This is acupuncture.
<laughs> 무서워요.
무서우세요?
<laughs> 네.
아프진 않으시죠?
네.
좀 아프세요? 아프거나 불편한 데 혹시 있으세요?
괜찮아요.
느낌은 좋아.
그냥 땡기는 느낌만.
땡기는 느낌.
<laughs> 네네네.
혹시라도 아프시면 바로 말씀해 주시고 따뜻하게 손 쪽으로 해드릴게요.
네.
뜨겁진 않으시죠?
기분이 어때요?
이상해요. <laughs> 저 이상한 것 같은데 일단 신기해요. 저 원래 그 니들 너무 무서운 것 같은데 이렇게 제 몸에 붙여가지고 <laughs> 좀 재밌는 체험인 것 같아요.
아.
나중에 영상 보면 깜짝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침 아까 이만한 거 절반이 들어갔어요.
아, 진짜요?
이따만한 침 절, 절반이 안으로 들어갔어요.
헐. 일단 선생님만 믿고 <laughs> 갈게요.
침을 좀 해드릴 거고요.
음, 이쪽으로 당기시거나 불편한 느낌들 손 쪽으로 그런 건 좀 어떠세요?
네, 괜찮아요.
자, 좌우로 왔다 갔다 할 때 더 아프시거나 불편하신 부분 혹시 있으세요?
좀 아픈 것 같은데.
가면서 제가 약간 쪽으로 긴장 있으신 부분들 풀어드릴 거예요. 이쪽이 조금 더 불편하시죠? 지금 이제 오른쪽으로 불편하다고 하셨는데 아래쪽으로는 이제 약간 이렇게 풀려있는.
혹시 컴퓨터 많이 보시거나 <clears throat> 스마트폰 많이 쓰시거나 좀 있으세요?
네, 네네네.
그리고 주무실 때 혹시 고개 한쪽으로 이렇게 돌리고 주무시는 거 있으세요?
맞아요. <laughs>
네, 누구나 이렇게 요즘엔 컴퓨터 많이 쓰시고 스마트폰 많이 보시니까 목이 좀 안 좋은 편이고, 또 이제 한쪽으로 이렇게 몰아서 주무시거나 하시는 경우에 이게 좀 오래 지속이 되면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요. 풀어드릴 거고, 목을 한번 일로 좀 돌려보실게요.
약간 목에서 뚜둑 소리 날 수도 있어요.
아, 네.
괜찮으시죠? 다시 한번 누워있는 상태에서 이쪽 이렇게 눌렀을 때 통증이 좀 어떠세요? 이쪽 이렇게 눌렀을 때 통증이 좀 있으실까요?
시원해요?
아, 네네, 시원해요. 와, 진짜. 근데 너무 건강하게 <laughs> 되는 느낌? <laughs> 그런 느낌 받는 것 같아요. 예능 프로그램 이런 거에서 많이 봤는데 이렇게 경험해 보니까 너무 신기한 것 같고 약간 실감이 안 나요.
네.
<laughs> 약간 모로코에서 이런 거 없으니까. 어, 이건 오늘 진짜 푹 자겠네요.
아, 네.
<laughs> Um, I really feel like I, I'm becoming more healthy, to be honest, 'cause like this is the first time I'm trying some like treatment of this kind, and I never even thought I would do it in my <laughs> life. I just saw this in like variety shows and stuff, but it feels really good.
여기는 이렇게 눌렀을 때 통증이 좀
I think I can live longer <laughs> than I expected.
완전 많이 아프신데 눌러, 눌러줘야 돼.
But I wanna thank the 선생님 for giving us a, a really good treatment, and yeah, 파이팅 하세요.
응? 눌러줘야 돼. 응. 응, 근육이 이렇게 가면은 또 푸는 방법 여러 개 있잖아요. 침을 놔도 네, 저희가 오늘은 조금 특별한 손님을 모시고 영상 촬영을 해봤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